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 만한 소식이 있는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다양한 모바일게임들 중 오픈을 기념한 이벤트를 포함해 대형 업데이트 및 보상을 많이 주는 소식이 있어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작품들을 골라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할만한 게임이 없어 고민하고 계셨다면 영상에 나오는 게임들 중 하나를 골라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서 매주 다양한 모바일게임 소식도 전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들도 살펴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볼 만한 모바일게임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입니다. 한 판씩 즐기기 좋은 포켓몬 카드 게임의 모바일 버전으로 오는 27일 신규 테마 확장팩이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볼 만한 타이밍이 온 작품인데요. 게임은 한 판의 시간이 짧고 무료팩 개봉이 12시간씩 걸리기 때문에 시간 날 때 접속해 카드도 열어보면서 대전도 빠르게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일러스트의 포켓몬 카드를 모은 뒤 20장으로 덱을 구성하고 다른 유저들이나 NPC와 대전하는 가벼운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어 꾸준하게 많은 유저들이 즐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카드를 터치하면 해당 카드의 일러스트 세계가 펼쳐지는 이머시브 카드라는 새로운 레어도가 추가되었고 모바일 게임에서만 등장하는 오리지널 일러스트 카드도 존재한다거나 지금은 문제가 많지만 다른 유저들과 카드를 교환할 수 있는 트레이딩 시스템도 개선될 예정이라 카드를 수집하는 재미도 점점 더 느낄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이외에도 친구나 다른 유저가 오픈한 팩의 결과물 중 하나를 랜덤하게 얻을 수 있는 독특한 요소와 과금을 하지 않아도 덱을 맞추는데 딱히 무리가 없다는 점을 비롯해 자신이 모은 카드들을 파일이나 보드에 장식한 뒤 다른 유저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컬렉션 요소도 있는 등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오는 27일에는 신규 테마 확장팩 샤이닝 아이가 추가되며 포켓몬스터 레드 그린과 DP를 비롯해 스칼렛 바이올렛에 등장한 포켓몬이 새롭게 수록된다 하고 카드팩의 제목처럼 처음으로 일명 이로치라 불리는 색이 다른 포켓몬 카드도 등장해 인기가 많은 검은색 리자몽이나 분홍색 파치리스 등 여러 색다른 카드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EX 스타트덱 미션 이벤트가 시작되어 9종류의 스타트덱 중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다거나 드디어 비슷한 실력의 전세계 유저들과 겨루며 랭크를 올리는 랭크 매치가 도입되어 4월 27일까지 시즌을 즐기며 마지막에는 랭크에 따라 엠블럼을 줄 예정이라 오랜만에 복귀하거나 시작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트레이딩 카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과 신규 이로치 확장팩과 랭크 매치를 통해 시작하거나 복귀해보실 분들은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레이싱 마스터입니다. 넷이즈와 EA 스포츠 F1 그리드 시리즈 등의 제작사인 코드마스터즈에서 공동 개발한 모바일 레이싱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인 3월 18일에 오픈한 신작이기 때문에 이번에 오픈런으로 즐겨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프로팀의 일원이 되어 각종 대회에 참여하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언리얼 엔진 4로 제작된 괜찮은 그래픽과 람보르기니, 포르쉐, BMW, 현대 등 100종 이상의 라이센스를 받아 다양한 실제 차량들을 획득할 수 있었고 페인트나 타이어, 휠 서스펜션, 브레이크 등 세부적인 요소까지 customize가 가능하다는 점과 세계 곳곳에 존재하는 실제 도시와 유명 서킷도 구현되어 있어 레이싱 장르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많은 기대를 받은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방향키, 엑셀, 브레이크, 드리프트 같은 간단한 버튼만으로도 조작이 가능한 점이나 초보자들을 위한 자동 엑셀 주행 보조선 드리프트 기준점 같은 요소부터 UI 편집 등도 존재해 누구나 쉽게 적응해 즐길 수 있었으며 경쟁이 싫은 유저를 위해 좋아하는 차를 선택한 뒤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모드도 있고 실제 차량에서 녹음된 사운드와 물리 엔진과 차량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후륜 구동, 저속 엔진 점화 같은 리얼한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는 점 등 다양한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오픈을 기념한 일주일 출석 통해 전설급 차량인 페라리 F8 트리뷰토와 초보 패키지 등을 받을 수 있었고, 서버 오픈 기념으로 성적에 따라 인기 차량을 받을 수 있는 랭킹전 개최 등 여러가지 소식이 있어 오픈런으로 즐겨보기 괜찮은 모습이었으니 레이싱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신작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레이싱 마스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입니다. 국내보다는 중국에서 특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3주년 이벤트와 신규 전직 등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여러 직업과 전직으로 분류된 다양한 캐릭터들 중 하나를 선택해 육성하면서 아이템 파밍을 비롯해 던전 레이드, 주점난투 같은 다양한 컨텐츠를 체험할 수 있으며 PC 버전의 모습을 유지하면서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는 높은 퀄리티의 도트 그래픽과 조작하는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전투 방식이나 모바일 버전에만 존재하는 오리지널 직업들도 있는 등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 있어 매니아층이 확실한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캐릭터의 외형을 꾸미고 추가 능력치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컨셉의 아바타도 존재하고 모든 스킬을 캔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긴급 회피나 보스전에서 패턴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패링 같은 모바일만의 조작부터 꾸준하게 업데이트와 이벤트도 잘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오픈 3주년을 맞아 5월 1일까지 익스트림 하이웨이 이벤트를 통해 특정 임무 수행 시 13강 15돌파 65레벨 3tier epic 무기 선택 상자 및 4tier epic 방어구 선택 상자와 여러 성장 지원 아이템을 받을 수 있었고 출석 체크나 던전 클리어 등으로 받는 3주년 코인을 통해 스킬룬 선택 상자 1000만 골드 등의 아이템으로 교환받을 수 있었으며 신규 전직인 스트리트 파이터와 여 메카닉을 비롯해 간편하게 관전이나 결투 신청이 가능한 쇼난 연무장과 일부 직업들의 개편도 진행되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예전에 던파 모바일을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나 조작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마비노기 모바일입니다. PC 온라인 게임 마비노기를 원작으로 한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영상이 공개된 후 8년이라는 개발 기간에 비해 퀄리티 낮은 모습만 보여줘 비판을 잔뜩 받았지만 일단 27일 정식 오픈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픈런으로 달려보고 욕을 하든 재미를 느끼든 해봐야 할 것 같은 작품인데요. 게임은 높은 자유도와 커뮤니티 요소가 활발했던 마비노기의 느낌을 살려 제작되었으며 원작과 완전히 동일한 세계관은 아니라고 밝혔지만 PC 버전에서 볼 수 있던 NPC나 몬스터도 많이 등장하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예전 향수를 조금이나마 다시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은 모습이었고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같은 직업과 각 직업마다 존재하는 세계의 전직을 비롯해 악기 연주나 캠프파이어 등 여러가지 즐길만한 요소도 있어 보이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양털을 깎고 우유를 짜거나 약초를 캐는 등의 생활 컨텐츠와 개발 기간이나 투자 비용에 비하면 이게 뭔가 싶긴 해도 일단은 그래픽도 약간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현재 넥슨에서 밀어주는 모습과는 반대로 유저들의 반응은 상당히 굉장히 매우 부정적이니 큰 기대 없이 찍먹해본다는 생각으로 27일에 오픈런해보시길 바라며 예전 마비노기에 대한 추억이 있는 분들이나 마비노기 모바일을 오래 기다려온 분들은 마비노기 모바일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트리컬 리바이브입니다. 캐릭터의 볼따구를 강조한 귀여운 비주얼이 특징인 RPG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1.5주년을 맞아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귀여운 캐릭터와 개그적인 요소가 많이 섞여있는 모습으로 플레이어는 세계 수교단의 교주가 되어 사도들과 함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투 준비를 하는 team build phase를 통해 코인을 전략적으로 사용하면서 파티를 구성하고 본격적으로 싸우는 battle phase에서는 일정 시간 안에 모든 적을 쓰러뜨려야 하는 2단계의 전투 방식을 가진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동일한 카드를 구입해 등급 개념의 학년이 바뀌는 요소를 비롯한 스펠이나 캐릭터의 스킬도 활용해야 했으며 PVP 차원 대충돌 던전 등의 여러가지 컨텐츠와 캐릭터의 성격에 따라 상성이 존재하고 같은 성격끼리 팀을 구성하면 버프를 받을 수 있는 등 익숙한 시스템들도 많이 존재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1.5주년을 맞아 14일 출석 이벤트를 통해 총 180회 뽑기를 비롯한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었고 특별 상점에서 또 100회 소환권을 얻을 수 있다던가 테마극장이나 빙고 이벤트 등으로 또 120회 뽑기권도 주고 있었으며 신규 유저라면 50연차도 추가로 지급해줘 총 400회 이상의 연차가 가능한 모습이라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트리컬 리바이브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다른 게임들의 소식도 짧게 더 살펴보자면 우선 소울 스트라이크에서는 네이버 인기 웹툰 나혼자 만렙뉴비와 두번째 콜라보를 진행하며 새로운 신화 스킬 툰그레이브의 오른팔과 패신 고구마가 추가되었고 이전 1차 콜라보에서 나온 강진혁 테레사 앨리스도 다시 영입할 수 있었으며 출석 이벤트를 통해 강진혁 고구마 데이라이트 스킬 등 여러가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으로 7개의 대죄 키우기에서는 신규 영웅 광휘의 대죄 에스카노르 업데이트를 기념해 팀 편성 인원이 8명에서 10명으로 변경되었고 4월 8일까지 실루엣 이벤트를 통해 스페셜 영웅 소환권, 레전드 영웅 소환권, 다이아와 골드 등 여러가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리니지 라이크인 로드나인에서는 한국과 대만 유저가 매칭되는 신규 서버 오르페가 오픈되며 110회 소환권부터 확정 영웅 아바타까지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고 다음 냥코 대전쟁에서는 글로벌 1억 다운로드 달성을 기념해 최대 통조림 1000개 이상을 얻을 수 있는 냥코 슬롯 이벤트와 출석을 통해 레어 및 냥코 티켓을 받을 수 있는 모습이었고 미션을 완료하면 플래티넘 조각을 준다거나 스테이지에 필요한 통솔력이 절반으로 감소되는 등 굉장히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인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모바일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들 이외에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게임들 중 아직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위에 나오는 카드를 터치해 많은 이벤트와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 다른 모바일 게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